안녕하세요. 베리입니다. 네, 오늘 제가요, 송혜리님 이렇게 방송 마트 후기 보고요. 네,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방송을 했어요. 네, 어, 제가 그, 제가 오늘 한, 한 시쯤인가 두 시쯤인가 세 시쯤인가? 그때 제가 혜린이, 송혜리님한테요, 제가 천사 점토가 떨어져서, 근데 제가 천사 점토가 떨어져서 이거 이지클레 이렇게 샀어요. 근데 이게요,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근데요, 송혜리님이요, 사주셨어요. 제가 이렇게 사달라고 그랬거든요. 혜린이한테요. 그리고 계약날 되면 돈 준다고 했나? 아니면 만나서 준다고 했나? 그 정도요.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진짜 사주셨어요. 그거 하나에 사천 원이에요. 그리고 송혜린이라고요. 이렇게 치시면요, 거기 송혜린님 동영상 몇 개 이렇게 구독수 어, 아홉 명이나 나, 나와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하시면요, 거기 마트 후기라는 그런 방송이 있어요. 이렇게 맨 앞에요. 이렇게 있는데요. 네, 송혜리님 제가 말씀드릴게요. 네, 송혜리님 너무 감사하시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지금 용돈이 지금 이만, 이만 칠천 원 있거든요. 거기에 사천 원 드릴 테니까요. 네, 계약 때 아님 만날 때 그때 드릴게요. 네, 송혜리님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어, 베리였습니다. 안녕.